안녕하세요. 부자아빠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효자동에 있는 주택입니다. 감정가가 2억 465만 6,900원, 이번 입찰가 49%인 1억 28만 2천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 드렸었는데 이제 가격이 관심권에 들어오니 입찰하실 분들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소개는 지난번 올려드린 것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엔 주의사항과 핵심 내용을 좀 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낙찰이 되었었는데 잔금 미납으로 다시 재매각이 되는 사건으로 보증금은 20%인 점 유념하시고요. 낙찰인이 사건 열람 후에 매각 불허가 신청을 했었는데 이건 뭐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겠죠. 채무 소유자가 거주하는 곳으로 나오는데 이상한 사람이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합의 문제 등 명도에서 신경이 쓰인다고 했었는데 결국 대금을 미납하신 것으로 보면 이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어 보이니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감정가가 조금 높게 낸 듯한데 그것 말고도 이 집은 구조상 조금 작은 평수입니다. 토지 면적이 29평밖에 안되고 얼핏 밖에서 보면 번듯해 보이는 집이긴 한데 주변이 보통 50평에서 70평 정도 내외에서 건축이 됐는데 여기는 이걸 앞뒤로 반으로 나눠서 건축이 됐고, 그래서 본건은 앞에 29평만 사용된 아주 작은 토지의 건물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새로 건축을 하기에도 애매한 너무 적은 토지이긴 합니다. 또한 이 동네가 좀 구도심이고 주차도 좀 애매하고 해서 집가 상승이 좀 더딘 것이라 미래를 보고 투자하기에도 좀 한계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활용 방안을 잘 생각하시고 목적에 맞는지 잘 생각하시고 입찰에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름 가격이 저렴해졌으니까 사용 목적을 잘 맞춘다면 나쁘지는 않겠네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춘천 2022 타경 54756 주택이고요. 감정가가 2억이 조금 넘고 이번 입찰가 49%인 1억 28만 2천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건물 면적은 20평 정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토지 면적이 29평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데 지어진 건축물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매각기일은 2023년 9월 11일 월요일 10시입니다. 주의사항 재매각 물건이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따라서 입찰보증금 20%인 점 감안하시고요. 지난번에 낙찰이 됐었었는데 대금 미납으로 다시 재경매가 진행이 되는 사건으로 이 부분 때문에 이 낙찰자분하고 통화를 한 적이 있었는데 걱정을 하시면서 채무자 겸 소유자가 거주하는 것으로 나오는데 실제 그분이 안 살고 다른 이상한 사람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협의 문제도 문제가 있을 것 같고 이 금액적인 것도 약간 좀 비싸게 받은 듯 해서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다시 재경매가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점을 꼭 참고하시고 입찰하실 분들은 실거주하시는 분을 꼭 참고하시고 조사해 보시고 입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 가압류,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임대차 관계 없기 때문에 이것도 또한 말소 아무 상관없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주변 토지 시세와 건물 시세인데 주변들을 보시게 되면 2억대라든가 2억대 후반, 중반 정도가 요 기본 주택들의 감정가이긴 한데 특히 이번 건 같은 경우는 이 앞에 29평이 지어진 이 반으로 나눈 그 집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토지 면적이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건축하기에도 너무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하여튼 감정가가 2019년에 1억 6,100만 원의 실거래가를 감안한다면 지금 한 2억 정도 되는 거는 문제가 없을 수도 있긴 한데 이쪽이 좀 구도심권이라 개발이 많이 안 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값이 많이 오르거나 그러는 곳이 아니라서 그런 문제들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쪽은 강대 학생들이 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앞들 집들도 보게 되면 건물을 헐어버리고 다시 다세대 주택들을 원룸 건물들을 많이 지어놨는데 지금 이 본건 같은 경우는 워낙 평수가 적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냥 간단하게 지금처럼 작은 규모의 집을 하나 짓고 사셔야 될 것 같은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본건 위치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이 앞에서 보면 이런 평범한 집처럼 보이지만 이 들어가는 뒷문의 집하고 해서 보통 하나의 대지에 반을 쪼개서 건물을 지은 듯한 그런 구조입니다. 해서 요 건물만 가지고는 이 앞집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뭔가 다세대 주택들을 지어서 사용을 할 수 있기에는 너무 토지가 작은 규모이고요. 이 동네가 한적한 골목길이고 좀 구도심이라 주차 문제도 발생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길가에 좀 세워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입찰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현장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효자동 606-10이고요. 앞에 보이는 본 물건 주택입니다. 지금 건물은 1층과 2층으로 나뉘고 있고 1층에는 15평 정도 되고 2층에는 4평 정도 나오는 구조로 나오네요. 이 위치는 강원대학교하고 가깝기 때문에 저 앞쪽으로 보이는 쪽이 강원대학교고 그쪽으로부터 이 아래쪽으로 단독주택과 다가구 원룸 건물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본건도 좀 거리가 있긴 있지만 학생들이 여기 아래까지 와서 원룸을 이용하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이쪽에도 원룸 건물들이 많이 있고 바로 앞에는 카페도 개인주택을 이용해서 만든 카페도 앞에 있습니다. 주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길가 쪽에 세워야 되는 곳이고요. 본 물건 외관 상태라든가 이것은 충분히 괜찮은 상태이기 때문에 관리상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앞에 대문 쪽으로 들어가면 좀 지저분하게 쓰레기가 좀 있긴 있는데 그거는 좀 처리를 하면 될 것 같고, 1층과 2층 구조이기 때문에 나중에 학생을 들이거나 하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개인이 주택으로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 징크 판넬로 2층은 되어 있고 지붕이 차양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샤시도 상태도 깨끗한 것 같고 건물 들어가는 입구 쪽에 원목으로 만든 그 주택 구조도 문제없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상태 안에 실내는 보아야겠지만 안에도 상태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상태로 충분히 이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대로 낙찰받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집과 바로 경계를 이루고 있고, 이쪽이 오래된 동네이기 때문에 구도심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벽돌로 지어진 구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 건물도 적벽돌을 이용한 그런 카페를 이용했는데, 그런 구조에서 다시 허물고 이런 식으로 신축을 해서 원룸 건물로 쓰는 곳들도 많이 있고요. 지금처럼 주택 용도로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동네입니다. 일단 지금은 학생들을 받기 위한 원룸 목적은 아닌 것 같고 일반적인 주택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